여러분, 나이 들수록 자식에게 마음 털어놓는 일이 조심스러워지지 않으셨나요? 전에는 아무렇지도 않게 했던 말들이 요즘은 괜히 상처를 줄까 걱정되고 전화 한 통 없다고 서운해하다가도 내가 너무 민감한가 싶어 혼자 마음을 달래고, 혹시 이 영상 보고 계신 분 중에서도 그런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신 건 아닌지요? 예전에는 자식과 친구처럼 웃고 떠들던 시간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말수가 줄고 대화가 조심스러워졌습니다. 내가 뭔가 잘못한 건 아닌데 자꾸만 내 존재가 불편한 사람처럼 느껴질 때 그 서운함은 말보다 깊은 상처로 남게 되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며 살아왔습니다. 그들이 울 때 함께 울었고 넘어지면 대신 아파했습니다. 자식의 기쁨은 곧 내 기쁨이었고 자식의 슬픔은 곧 내 아픔이었습니다. 이제는 그만큼의 존중을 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자식에게 무시당하지 않고 당당하게 존중받으며 살아가는 법. 오늘은 그 일곱 가지 마음가짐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도 나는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존중받을 만한 존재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마음속에 새겨야 할 첫 번째 태도는 무엇일까요? 바로 기대 대신 기준을 세우는 마음입니다. 자식에게 바라는 게 많은 건 어쩌면 부모로서 자연스러운 마음입니다. 자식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니죠. 하지만 그 기대가 현실이 되지 않을 때 실망은 서운함으로 바뀌고 그 서운함은 결국 벽이 되어 우리를 자식과 멀어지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기대보다 기준을 세워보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살고 싶은지, 무엇을 지키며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나만의 기준. 예를 들어 나는 매달 일정 금액 안에서 생활하고 자식에게 경제적으로 의지하지 않는다. 혹은 자식의 삶에 간섭하지 않고 필요한 조언만 할 뿐 결정은 그들의 몫으로 남긴다 같은 기준 말입니다. 이런 기준이 서 있으면 자식의 말 한마디에도 휘청이지 않고 내 감정과 생활의 중심을 스스로 지킬 수 있습니다. 기대는 외부에 있지만 기준은 나 자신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기준이 있는 사람은 말하지 않아도 단단하게 보입니다. 그 단단함이 자식에게는 존중의 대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마음속에 새겨야 할 태도는 감정을 담아두지 않고 흘려보내는 지혜입니다.
자식의 말투 하나, 행동 하나에 마음이 상할 수 있습니다. 부모라고 해서 마음이 돌로 된 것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그 감정을 오래 안고 있으면 결국 가장 힘든 건 나 자신이죠. 왜 저렇게 말했지? 하며 계속 곱씹기보다는 그럴 수도 있겠지, 지금은 저럴 시기겠지 하고 흘려보내보세요. 때로는 침묵이 관계를 지키는 최선일 수 있습니다. 감정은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잔잔한 개울물처럼 마음도 부드럽게 흘러가야 합니다. 그렇게 감정의 강을 건너면 상처보다 여유가 남게 됩니다. 이 여유가 바로 존중받는 부모의 여백이 되는 거죠. 혹시라도 그 감정이 너무 무겁다면 종이에 써서 불태워 보세요. 혹은 일기장에 적고 그냥 덮어두는 것도 좋습니다. 감정은 밖으로 꺼내야 비로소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지녀야 할 중요한 태도는 자식의 삶을 인정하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자식을 키우며 많은 것을 가르쳤습니다. 먹는 법, 걷는 법, 말하는 법까지. 하지만 자식도 이제는 자기 삶의 주인입니다. 부모 눈에는 부족해 보이고 안타깝게 느껴지는 선택일지라도 그 길이 자식에게는 꼭 필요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 얼마나 애썼는데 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그 애씀 덕분에 저 아이가 이제 자기 삶을 살고 있구나 하고 한 번 더 생각을 돌려보세요. 응원은 말보다 시선에서 시작됩니다. 비판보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 그것이 진짜 인정입니다. 예전에는 모든 것을 대신 해주는 게 사랑이라고 여겼지만 이제는 그들의 인생을 믿고 묵묵히 응원해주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태도는 자존심보다 자존감을 지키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누구보다 귀한 존재입니다. 자존심은 타인이 알아주기를 바라는 기대에서 시작되지만 자존감은 내가 나를 인정하는 내면의 힘입니다. 내가 나를 존중하고 사랑하면 남의 말에 쉽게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왜 나를 무시하지? 보다는 나는 내가 충분히 소중하니까 괜찮다는 마음. 이 마음이 자식에게도 세상에게도 품격 있는 어른으로 비춰지게 합니다. 존중은 결국 내가 나를 대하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나이 들수록 외모보다 태도가, 재산보다 인격이 중요해집니다. 당당한 눈빛, 부드러운 말투, 그리고 나를 낮추지 않는 태도. 그 모든 것이 자존감에서 비롯됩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귀한 존재입니다.
그 사실을 잊지 마세요. 이어지는 다섯 번째 마음가짐은 주는 것보다 나를 먼저 돌보는 자세입니다. 부모는 늘 주는 역할을 하며 살아왔습니다. 자식에게 시간도 돈도 건강도 아낌없이 내어주며 살아왔지요. 그러다 보니 정작 내 몸 하나 돌보지 못하고 내 감정 하나 챙기지 못한 채 살아온 세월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 이기적이어도 괜찮습니다. 내 건강을 먼저 챙기고 내가 좋아하는 걸 하고 내가 즐거운 시간을 가지는 것. 이 모든 것이 자식에게는 가장 든든한 모습이 됩니다. 웃고 있는 부모, 건강한 부모, 자기 삶을 잘 꾸리는 부모. 그 모습이 자식에게는 큰 위안이며 존경의 대상이 됩니다. 주는 것도 좋지만 나를 돌보는 삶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또 하나의 선물입니다. 하루 한 끼는 꼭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챙기고 한 달에 한 번은 나를 위한 소소한 선물 하나 준비해 보세요. 이런 사소한 실천이 쌓이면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단단해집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중요한 태도는 말보다는 태도로 보여주는 지혜입니다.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조언보다 태도, 훈계보다 행동이 자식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고운 말투, 품위 있는 표현, 그리고 단정한 모습. 그 자체가 자식에게는 이렇게 늙고 싶다는 본보기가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보다 행동이 더 큰 힘을 갖습니다. 잔소리보다는 믿음의 눈빛, 설명보다는 묵묵한 실천이 자식의 마음을 움직이죠. 예를 들어 자식이 힘들다고 할 때 그럴 줄 알았다는 말보다 힘들었겠다, 내가 잘 해내고 있는 것 같아라는 한마디가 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나의 일상에서 품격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거친 말 대신 단정한 표현을 쓰고 몸가짐을 가꾸고 삶의 리듬을 지켜가는 모습. 이것이 바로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인생의 깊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할 일곱 번째 태도는 혼자서도 행복할 수 있다는 마음입니다. 자식은 언젠가 바빠지고 멀어지고 독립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 삶이 함께 무너지지 않으려면 자식 없이도 웃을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하루 십 분의 산책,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마시는 차 한 잔, 혹은 작은 동네 독서 모임 참여도 좋습니다. 혼자서도 나를 즐겁게 하는 시간을 찾는 연습. 이게 바로 정서적 독립이고 그 독립은 부모를 무겁지 않고 편안한 존재로 만들어줍니다. 정서적으로 자립한 부모는 자식에게 부담이 아닙니다.
오히려 힘들 때 기대고 싶은 나무 같은 존재가 됩니다. 혼자서도 잘 지내는 부모는 자식에게 감동을 주고 결국 더 자주, 더 깊이 연결되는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고 구체적인 루틴들을 함께 살펴볼까요? 매일 아침 나를 위한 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나만의 온기를 느끼는 시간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가까운 이들과의 만남 혹은 조용한 취미 시간을 가지세요. 내 삶의 온도를 지켜주는 시간입니다. 자식과 대화할 때는 기대나 잔소리보다 응원의 말 한마디를 먼저 건네보세요. 그 선택, 멋지다 같은 말이 큰 힘이 됩니다. 나를 위해 소소한 목표 하나씩 세워보세요. 운동, 독서, 봉사, 글쓰기 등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하루에 십 분 거울을 보며 나는 참 잘 살고 있어라고 말해보세요. 자존감은 그렇게 자라납니다. 여러분, 자식에게 존중받는 삶은 거창하거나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기대하지 않고 감정을 흘려보내며 나를 돌보고 태도를 지켜나갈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존중받는 부모가 됩니다. 오늘부터 작은 마음가짐 하나 바꿔보세요. 남에게 보이기 위한 삶이 아닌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가 보세요. 당신은 누군가의 부모이기 전에 세상에 단 하나뿐인 귀한 사람입니다. 내 인생의 중심에 다시 나를 세우는 것, 그것이 자식에게도 진정한 선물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중년 이후 친구처럼 대화하는 부모 되는 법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 나눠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우리 함께 더 지혜로운 인생 이막을 준비해 봅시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부터가 진짜 인생의 시작입니다.